드디어 마지막 강의, 이 천국에 대한 개념, 음, 앨리스터 맥그라스가 설명해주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천국의 개념, 천국의 의미 살펴보죠. 앨리스터 맥그라스의 강의를 바탕으로 종말론, eschatology, 아까는 <laughs> 교회론은 ecclesiology라는 말을 써서 어렵게, 그래도 좀 뽀대가 있어 보이긴 하죠. <laughs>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ecclesiology라는 말을 썼는데 종말, 마지막에 대한 eschatology라는 아주 어려운 말. <laughs> 처음에 <laughs> 신학교에, 저는 뭐 미국에서 신학교를 다녀서 음, 조그만 신학교였는데 갔는데 용어들이 다 아, 이렇게 어려워서 이거 <laughs> 도저히 예, 이거 졸업 못하는 거 아닌가 겁을 낸 적이 있었네요. <laughs> 종말론, 교회론 너무 쉬운 단어들인데 이걸 영어로는 너무 어려운, 아 이거는 <laughs> 불가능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던 <laughs> 경험이 떠오르네요. 하여튼 종말론에 대한 <coughs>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종말론이란, 종말론, eschatology, 그리스어 에스카토스, 마지막에서 유래하며 기독교에서 부활과 심판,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다루는 신학적 주제입니다. 예, 요 eschatology란 말이 예, 자기가 생각해도 좀 멋있었던 것 같겠죠. 에스카토스라는 예, 그리스어에서 유래했다. <laughs> 깨알 정보. 근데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보여지고요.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 죽음, 부활을 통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강조하며 소망의 메시지를 중심으로 전개된다. 이제 마지막 때, 기독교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를 생각할 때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새로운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이미 마지막 때가 시작된 면이 있고 그 마지막 때가 완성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다. 전혀 시작되지 않고 언젠가 아주 무서운 형태로 다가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미 마지막 때가 시작되었고 또 그것이 완성될 때가 종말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를 바라는 그런 음, 복선이 깔려있는 그런 설명인 것 같으네요. 이런 부분들을 사람들이 받아들이긴 좀 힘들어하죠. 종말, 마지막 때 해놓고서 그럼 마지막 때가 이천 년도 넘, 어, 넘는 도, 어, 그 전체 시간을 다 마지막 때라고 하는 거냐? 뭐 이런 질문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테니까요.
예수의 가르침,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예수의 가르침에서 중심 주제로 현재와 미래의 의미를 동시에 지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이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지금은 뭐 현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이, 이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이 논쟁을 만들어낸다고 봐요. 그러니까 아, 지금 한국 교회에서도요. 보통은 복음 그러면 구원을 떠올렸는데 지금은 복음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떠올려야지 좀 더 세련되고 어, 진보적인 그런 느낌을 떠올리죠. 구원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뭐냐? 물론 이제 하나님 나라를 떠올리시는 분들은 하나님 나라가 구원의 핵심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구원이라는 말, 하나님 나라라는 말보다는 구원이라는 말을 먼저 떠올리는 분들은 개인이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 그것이 구원의 핵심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어, 그런 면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하나님 나라와 개인의 구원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아직 어, 이제 기독교 교계 내에서, 기독교 내에서 어, 굉장히 광범위하게 예, 공감하고 있지는 않다고 봐요. 아직도 논쟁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는 지점이다. 어쨌든 어, 어, 맥그라스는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종말의 개념에서, 종말론에서 다루고 있죠. 지금 근데 이제 보통 현대의 트렌드는 개신교에서는요, <laughs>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구원론의 개념에서 다루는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아진 거고요. 이게 더 좋은 현상이냐에 대해서는 저는 의문점은 있어요. 오히려 맥그라스의 접근이 더 옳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기는 하고요. 현재 하나님의, 현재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미 시작됐고 미래 하나님의 다, 아, 나라는 완전히 실현될 것이다. <laughs> 아까 그 복선이 그대로 드러났네요. 어, 그러니까 종말의 개념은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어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미 하나님 나라는 시작됐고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종말에 있다. 이런 뜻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된다. 금방 파악이 돼버렸네요. 예수는 지금과 아직 오지 않은 사이의 긴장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설명했습니다. 글쎄요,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했다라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을 지금 현대의 신학자들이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지금 여기에 와 있고 동시에 아직 오지 않아서 기다리고 있다. 이 두 가지 개념이 <laughs> 동시에 가능하다. 이런 뜻인 거죠.
바울의 가르침, 새 창조와 부활. <coughs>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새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부활은 죽음이라는 현재 시대의 특징을 극복한 사건. 믿는 자들은 새 창조의 현재를 경험하며 미래를 완성, 미래의 완성을 기다립니다. 이제 어, 그 종말의 개념에서 바울의 이 강조한 것은 부활의 개념이다라는 것을 이제 명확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바울은 또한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을 통해 새로운 생명이 확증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예. <laughs> 열심히 이, 이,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데 아, 채팅창에 예수님이 들어와 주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 중세시대의 논쟁, 부활체의 모습. 부활 후 인간의 모습은 어떠할까라는 질문은 아, 중세 신학자들 사이에서 활발한, 활발하게 논의되었습니다. 십삼 세기경 삼십 세가 부활체의 이상적인 나이로 여겼습니다. 예수님 죽음 당시의 나이. 부활체는 모든 결함이 치유되고 완전한 모습으로 나타날 것으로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주제는 뜬금없긴 하지만 아마 아, 사도 바울이 종말의 핵심 개념으로 부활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부활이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중세 사람들은 예수님의 삼십 세 때쯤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변화되는 것, 그, 그런 모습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을 이제 떠올리고 있, 어, 갖고 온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예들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봐요. 아예 중세의 종말론을 설명하려고 하든지 중세, 중세의 종말론의 어떤 일부분 우리가 지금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어, 하나의 특징, 그런 요소들은 굉장히 많죠. 중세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과학적 지식하고는 너무 다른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중세인들이 갖고 있었던 세계관 속에서 어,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은 엄청나게 많을 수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를 갖고 온 면이 있어서 오히려 이거는 부활을 제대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주지 않지 않나. 기독교인들은 마치 부활하면 삼십 세 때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돼서 별로 좋은 이제 이, 이 접근은 아닌 것 같으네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률님, 부활할 거면 십 대 후반의 모습으로. <laughs> 예. 아, 예수님이 <laughs> 질문을 하나 해주시고 싶은, 예, 좋네요. 근데 예, 이, 이, 지금 강의가 거의 끝나가서 음, 여기까지만 하면, 결론까지만 이야기를 하면은 음, 금방 할, 아, 될 것 같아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요 강의 이, 읽는 거 어, 마치고 바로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천국의 이미지. 음, 천국은 음, 기독교에서 소망과 안식의 장소로 묘사됩니다. 그렇죠? 신약 성경에서는 천국을 믿는 자들의 미래 집이자 그리스도가 현재 거하시는 장소로 설명합니다. 현재와 미래의 긴장. 천국은 미래에 완전히 실현되지만 어, 현재에서도 부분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곳. 천국은 새 예루살렘, 회복된 낙원 등으로 묘사되며 믿는 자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이 부분 중요하죠. 그러니까 천국을 생각할 때 어, 시간을 초월해 있어서 과거, 현재, 미래라는 그 시간의 개념이 지금과는 다르다라는 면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위에서도 우리가 부활체의 모습, 부활했을 때 어떤 모습일까를 어, 십삼 세, 뭐 삼십 세, 오십 세 이렇게 어떤 일시적인 시간에 묶여있는 그런 느낌으로 해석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봐요. 기독교 소망의 역할. 기독교 소망은 박해와 고난 속에서 <coughs> 위로와 영적 힘을 제공하며 인류 운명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끕니다. 카르타고 감독 시프리안은 기독교의 소망은 본향으로의 귀환을 묘사하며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경고함, 어, 권면합니다. 어쨌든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는 그런 요소가 된다. 그런데 그 천국, 우리가 소망하는 그 천국의 모습을 말하자면은 뭐 삼십 세로 돌아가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오히려 소망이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 면에서 천국에 대한 좋은 설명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런데 그런 천국이 실제적으로 와닿도록 또 정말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도록 설명해내는 요소가 지금 있느냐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는 발견하기는 어려운 <laughs> 그냥 예수, 천국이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미 이루어진 면이 있고 어, 종말에 가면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이 부분이 지금 어, 설명의 핵심인 거죠. 기독교 종말론의 현대적 논의. 유르겐 몰, 어, 몰트만, 아까 아, 삼위일체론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음, 그런 사람이었는데 종말론에도 현대적인 논의가 아, 유르겐 몰트만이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했다라는 것 같군요. 희망의 신학과 베네딕토 십육 세의 기독교적 소망은 종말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미래에 대한 기대와 현재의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그냥 강조하는 것으로 해결되지는 않죠. 미래가 중요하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함으로써 죽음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그걸 아무리 강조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냥 되지는 않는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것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어, 통찰력 있는 설명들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설명들을 보기는 어려운 거죠, 지금.
종말론은 천국, 지옥, 연옥의 개념을 포함하며 인간의 삶과 죽음 그리고 영혼의 관계를 탐구합니다. 예, 하여튼 어, 연옥의 개념을 포함한다. 무슨 뜻일까요? 음. 가톨릭의 종말의 개념들을 공유한다는 뜻일까요? 글쎄요. 아, 추천 자료들 적혀 있는데 <laughs> 뭐 이 부분은 음, 넘어가고요. 결론. 종말론은 기독교 신학의 마지막 주제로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중심으로 합니다. 예? 근데 그, 어, 왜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될 수 있는지 그걸 듣고 싶었는데 그런 설명이 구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희망과 소망이 생겨나도록 도와주는 그런 자연스러운 설명들이 딱히 있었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솔직하게. 맥그래스는 어, 독자들에게 신학적 탐구를 계속하며 영적, 지적 여정을 지속할 것을 격려했습니다. 네, 하여튼 뭐, 아, 이런 부분은 천국이 있으니까 죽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신앙생활을 꾸준히 해라. 이런 말인 것 같기는 하네요. 이런 결론인 것 같기는 하네요. 뭐 그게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뭔가 도와주는 그런 통찰력을 더해주는 그런 설명을 기대해 본 것이긴 한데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저는요. 예, 그러면 앨리스터 맥그라스의 기초신학에 대한 내용들 같이 살펴보는 거는 여기까지 <laughs> 마무리가 됐네요. <laughs> 그래도 어, 아주 유명한 음, 옥스퍼드 신학과 교수의 설명을, 기초적인 신학에 관한 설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어, 저자의 <laughs> 직접적인 설명을 예, 물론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았지만 들어봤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의의를 가져봤으면 좋겠네요.